자, 2018학년도 9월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19번 문제였고요. 그림은 서로 다른 유형의 판 경계 가다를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발산형 경계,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보존형 경계, 그리고 다 같은 경우에는 수렴형 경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화산활동이 일어나는가? 자, 화산활동이 일어나지 않는 거는 우리가 보존형 경계였죠. 자, 그리고 맨틀 대류의 상승에 의해 형성되는 것은 발산형이었고요. 그리고 아닌 것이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먼저 A는 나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A는 보존형 경계니까 나 맞습니다. 자, 니은 B에서 변환 단층이 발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변환 단층 같은 경우에는 보존형 경계에서 발달하는 지형이죠. 그래서 보존형 경계인 나에서, 즉 나면 보존형 경계 A에서죠. 그래서 얘는 틀렸고요. 자, 그 다음 디귿. 마리아나 해구는 C에서 일어나는 판의 이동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마리아나 해구 같은 경우에는 수렴형 경계에 해당하는 지형입니다. 그러면 수렴형 경계에 해당하는 것은 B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럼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2018학년도 11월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9번 그림 가와 나는 판의 경계와 주변 지형의 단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먼저 가부터 한번 볼게요. 해양판이 두 개 보이고요. 여기 열곡과 해령이 보이죠. 그럼 얘는 화살표도 물론 표시되어 있고요. 발산형 경계에 해당됩니다. 자, 그리고 나의 경우에는 자, 대륙판과 해양판이 보이고요. 지금 해구가 이렇게 나타나고 옆에 습곡산맥이 보입니다. 여기는 수렴형 경계이죠. 자, 이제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기역. 가에서 판의 경계는 발산형 경계이다. 맞고요. 자, 그 다음 니은. 나에서 판의 밀도는 해양판이 대륙판보다 크다. 그래서 밀도가 큰 해양판이 가라앉는 거죠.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해양판은 가에서는 소멸되고 나에서는 생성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가의 경우에는 해양판이 지금 계속해서 새롭게 생성되고 있는 반면에 나의 경우에는 해양판이 지금 안으로 쭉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나중에 용융돼서 이 맨틀 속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소멸되는 겁니다. 정답은 기역과 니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2019학년도 문제고요. 그림은 태평양 주변 판 경계에 위치한 세 지점 A에서 C와 판의 이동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만 골라볼게요. 먼저 기역 A 같은 경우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는 우리가 가장 뭐 잘 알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우리 나라 가까이에 있는 일본이 형성되어 있는 원리랑 동일하게 여러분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 지역에서는 해령이 아니라 해구가 나타나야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니은 B에서는 판의 생성이나 소멸이 일어나지 않는다. 자, 여기 보면 화살표가 엇갈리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 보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보존형 경계의 예시입니다. 그리고 산안드레아스 단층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변환 단층이 나타나는 보존형 경계에서는 판의 생성 또는 소멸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게 맞고요. 자, 그 다음 디귿. 자, C에서는 화산 활동이 일어나지 않는다. 자, 지금 화살표 양쪽으로 지금 멀어지고 있는 발산형 경계인데요. 이런 발산형 경계에서는 이 마그마가 밖으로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화산 활동이 동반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림은 태평양 주변의 판 경계와 세 지역에서의 판의 상대적인 이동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살표 방향만 보고도 경계 세 가지를 구분할 수는 있어야 됩니다. 먼저 A 같은 경우에는 수렴형이고요. 그리고 B의 경우에는 보존형, 그리고 C의 경우에는 발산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보기 볼게요. 기역 A는 맨틀 대류의 하강 부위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수렴하면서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밑으로 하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기역은 맞고요. 자, 그 다음 니은 B에서는 주로 심발 지진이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깊을 심자를 써서 깊이에서부터 이제 지진의 시작이 생기는 걸 우리는 심발 지진이라고 하는데, B의 경우에는 보존형 경계잖아요. 그래서 이 진원 자체가 가까이에 위치하는 천발 지진, 그래서 여기에서 심발이 아니라 이 천발 지진이 발생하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C에는 해구가 발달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C는 발산형 경계잖아요. 그래서 해구가 아니라 해령이 발달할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해구는 이제 수렴형 경계에서 발달하는 지형이죠. 그래서 해령이 돼야 되겠죠. 그럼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문제 20번이고요. 그림 가는 칠레 칼부코 화산 주변 판의 경계 A와 운동 방향이고, 나는 2015년에 발생한 이 칼부코 화산 분출에 대한 신문기사 일부를 수록해 놨습니다. 일단 자료를 좀 많이 제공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기존에 문제 풀던 방식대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나스카판 화살표 한번 볼까요? 자, 이 칼부코 화산이 위치하고 있는 이 나스카판과 남아메리카판 사이에 이 경계를 보니까 지금 수렴형 경계임을 우리 알 수 있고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렇게 섭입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럼 이 A는 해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니까 수렴형 경계인 것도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자, 하나씩 보기 볼게요. 기역. A는 보존형 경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A 같은 경우에는 수렴형 경계니까요. 기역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 니은. 칼부코 화산은 맨틀 대류가 상승하는 곳에서 발생했다. 자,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하강하고 있는 해양판이 보이죠. 그래서 맨틀 대류가 하강하는 곳입니다. 자, 그럼 일단 정답은 일단 디귿 2번일 거고요. 화산 활동은 주변 국가의 사회적, 경제적 영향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는데 자료가 많이 나오니까 당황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주어진 자료만 잘 여러분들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3번 그림 가는 발산형 경계를, 나는 보존형 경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바로 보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기역. 자, 가에서 해령이 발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발산형 경계에서 해령 발달하죠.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우리 해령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니은, 나에서 해양판이 소멸한다. 보존형 경계는 소멸이나 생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자, 디귿, 화산활동은 가보다 나에서 활발하다. 자, 나 같은 경우에는 화산활동이 드물다 했죠. 그래서 디귿도 틀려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2021학년도로 이제 넘어왔습니다. 18번 문제고요. 그림은 동아프리카 열곡대, 산안드레스 단층, 안데스 산맥을 특징에 따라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에서 이런 문제를 보다시피 우리 수렴형, 그 다음에 보존형, 그리고 발산형의 대표적인 지형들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먼저 동아프리카 열곡대, 자, 열곡대란 말이 나왔으니까 발산형 경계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산안드레아스 단층 같은 경우에는 보존형 경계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안데스 산맥 같은 경우에는 수렴형 경계에 해당합니다. 자, 이제 이걸 여러분들이 잘 기억만 하고 있으면 문제 푸는데 어려운 거 없겠죠. 화산 활동이 발생한다 해서 아니오로 가는 C가 보존형 경계니까 여기에서는 산 안드레아스 단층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맨틀 대류의 상승부에서는 발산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얘라고 돼 있는 데는 동아프리카 열곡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B가 안데스 산맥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기 확인해 볼게요. 먼저 기역입니다. A는 동아프리카 열곡대이다 맞고요. 자, 그 다음 B는 발산형 경계에 해당한다. 자, 안데스 산맥이니까 수렴형 경계에 해당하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C에서 지진이 자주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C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보존형 경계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진이 자주 발생합니다. 네, 그래서 물론 여기에서 말한 수렴형 그리고 발산형, 보존형 전부 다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판의 경계죠. 그럼 정답은 기역과 디귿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제에 넘어가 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림은 판의 이동 방향과 단면을 나타낸 것이다. 지점 A, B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지점 A 한번 볼까요? 지점 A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이게 지금 보존형 경계이잖아요. 보존형 경계 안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서로 달라요. 그럼 여기에서는 판이 어긋나고 있고요. 그럼 계속해서 지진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B 지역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판과 신경 쓸 필요 없이 이 판만 가지고 신경을 썼을 때 마그마가 상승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해령이 만들어지는 발산형 경계겠죠. 자, 이제 이걸 보고 우리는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역. A는 보존형 경계에 위치한다. 맞고요. 자, 그 다음 니은. B에서는 해구가 아니라 아까 얘기했다시피 해령이 발달하죠. 그래서 니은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화산활동은 A보다, 자, 보존형 경계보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발산형 경계에서 활발하다. 이거 맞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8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경계 어떤 부분이 중요하게 지금 언급되는지 계속 확인했을 겁니다. 일단 경계의 세 가지 종류 그리고 예시들 이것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상입니다.